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은 당시 가난한 자들이 부자들로부터 받는 착취에 대한 헛맹세를, 거짓된 헛맹세를 하지 말 것을 당부하고, 이어서 그러한 고난 앞에 기도하며 찬송하며 이겨나가기를 원하며 미혹을 당하지 않고 진리에서 떠나지 말 것을 흩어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야고보의 권면의 말씀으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당시 부자들에 대한 행태와 신뢰는 지난 목요일과 어제 말씀으로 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묵상하였습니다. 이러한 당시 부자들의 부당한 착취 앞에 거짓 맹세를 하지 말 것을 권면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직한 삶으로 인해 가난에 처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들을 정죄하시는 분임을 상기시키며 우리가 정죄받음을 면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심심찮게 드러나는 일부 고용주와 부자들의 부당한 착취에 분노하는 노동, 노동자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직하게 살아감으로 받는 부당한 대우로 가난한 빈곤, 가난과 빈곤의 불편함이 종종 있는 것도 같습니다. 이러할 때 서로 원망하거나 거짓 맹세를 한다면 문제를 극복하기보다는 더 큰 죄악에 빠지게 되며 부당한 경영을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기 어렵다는 말씀이라고 또 생각되어집니다. 이제 야고보는 두 번째 고난의 상황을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향한 권면을 말합니다. 특별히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여 기도할 것을 권면하는데, 여기서 장로들은 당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으로 다스리는 위치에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장로들을 청하라고 한 것은 한 개인의 병자를 위해서 기도를 수행하기보다는 교회의 직분을 가진 공적인 위치에서 병자를 위해 기도하기를 바라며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할 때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기를 더욱 강조하기 위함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교회도 병든 사람, 어려움에 있는 성도와 가족을 위해서 목자, 부목장을 통해 함께 힘써 함께 기도하고 매월 기도, 교회의 기도 제목을 공유하여 온 성도들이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병든 자들이 치유되고 가족들이 위로를 받음을 볼 때 교회 공동체의 유익이 얼마나 큰지 자주 목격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름을 바르고 기도하는 것은 초대교회의 병자들을, 병자들의 치료 사역에 수행되는 세 가지 요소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기름이 보편적인 약품으로 사용되었으며 의사들도 흔히 상처 부위에 기름을 바르고 마사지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방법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수단을 사용하여서도 서로 도움을 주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은 질병과 죄의 연관성을 십오 절 십육 절에서 보여줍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의인의 간구는 병 낫기를 구하는 기도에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합니다.
그 사이 말씀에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는다는 말씀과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는 말씀이 병자에 대한 언급이 아니라 죄에 대한 언급으로 볼 때 죄와 질병과의 관계는 매우 밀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에서 친구들에 의해 지붕에서 매달려 내려온 중풍병자에게 병을 고치신 후에 죄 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하셨고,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에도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후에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으며, 구 장 이 절과 삼 절에서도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인지를 묻는 제자들에게 부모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봅니다. 사도 바울도 질병으로 고생했지만 그것이 죄로 인한 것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관계를 보편적인 사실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질병이 다 죄와 관련이 있다고 단정 짓는 것은 위험합니다. 모든 질병이 질병의 원인을 귀신 마귀의 짓이라고 단정 짓는 것 또한 위험한 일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중요한 것은 믿음의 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하고 믿음의 기도가 죄 사함을 받게 하고 믿음으로 간구하는 의인의 기도는 예수님의 역사를 이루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영혼의 구원에 관심을 두시며 죄를 서로 고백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신 것이지요. 야고보는 엘리야의 사역을 예로 들어가며 민족의 회복을 위한 너무나 크고 위대한 사역에 기도가 있었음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왜 엘리야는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했을까요? 백성들의 타락상을 보고 차라리 백성들에게 고통을 안겨준다 할지라도 그 고통으로, 그 고통으로 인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유익하다는 것을 안 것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와 성정이 같은 엘리야의 그 기도, 즉 의인의 간구를 통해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사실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가난한 자들과 병자들을 위해 기도할 것을 공동체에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골방에서 기도할 수도 있지만 저를 비롯한 장로들의 기도와 교회 공동체의 질서와 사랑으로 중보하며 기도할 때 빈곤과 병고침과 같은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요함과 영적인 병고침, 즉 죄의 문제까지도 간과하지 않고 해결하는 계기가 될 수 있어야 하며 백성들이 미혹된 길에서 돌아오게 하는 것이 형제들의 사명이라고 강조합니다.
허다한 죄를 덮음으로 구원의 길을 떠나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라고 권면합니다. 미혹에 빠진 형제들을 권면하며 진리를 떠난 자들을 돌아서게 하며 영혼을 구원하도록 더욱 힘쓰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야고보서를 통해 믿음의 실천을 강조하시고 행함이 동반되는 참된 믿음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그저 관념적인 믿음, 머릿속에서만 있는 믿음이 아니라 내 삶을 움직이고 내 손과 발을 움직여서 믿음의 실제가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결국 많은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귀한 일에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 안에 여러 가지 문제로 어둡고 긴 터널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없게 하시고, 혹시 서로 돌아보아 그들이 있다면 사랑과 격려로 붙들어주며 함께 기도함으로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증거를 확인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도 거룩한 주일 이곳에서 예배하는 흥덕양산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준비된 예배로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시간마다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교역자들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준비된 말씀을 통해 온 교회와 성도들과 다음 세대의 자녀들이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영과 육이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형통한 축복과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이 새벽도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